N년 전 9월 14일 신당역에서 살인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 남성이 서울교통공사에서 함께 근무하던 여성 역무원을 살해했습니다. 사건 당일 용의자는 미리 준비한 흉기를 들고 신당역 여자 화장실에서 피해자를 기다리다 화장실을 순찰하던 피해자를 뒤쫓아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피해자는 비상벨을 눌러 도움을 요청했으나 9분 만에 도착한 구급대에 의해 병원으로 이송되었음에도 끝내 사망했습니다. 그는 이미 스토킹으로 고소당한 적이 있지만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피해자는 신변 보호를 요청했으나 실질적인 감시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용의자는 2022년 8월 징역 9년이 구형된 결심 공판을 마친 후 피해자의 근무지 정보를 확인하고 계획적으로 범행을 준비한 끝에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체포된 용의자는 범행을 오래전부터 계획했다고 자백했고 법원은 그에게 스토킹과 불법 촬영, 보복살인 혐의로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스토킹 방지 및 피해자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었지만 잘 작동하는지는 2년이 지난 지금 여전히 의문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N년 전 오늘로 돌아오겠습니다.